네, 8.5절 junction FET를 활용한 voltage divider bias 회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기억이 날지 모르겠지만 BJT에 대해서 5장에서 BJT에 대해서도 먼저 fixed bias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emitter bias에 대해서 배우고 voltage divider bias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voltage divider bias 회로가 사실상 이것들과 다르지 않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기억납니까? 자, 다시 한번 그런 유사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unction FET를 JFET을 이용한 voltage divider bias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지금 bypass capacitor가 있는 상태인데요. bypass capacitor가 있는 상태에서 AC 등가 회로를 그리면 이와 같이 그려지게 됩니다. 예, 이 그림을 잘 보면 이 두 개가 병렬 저항이 되어 있으니까 이 두 개를 하나의 저항으로 바꾸면 앞서서 우리가 fixed bias에서 했었던 여기가 RG인 형태하고 완전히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석하는 것도 완전히 똑같죠. 이 두 개가 병렬 저항 하나짜리인 것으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인풋 임피던스는 여기가 끊어져 있으니까 이 저항만 있는 거죠. 여기 흐르는 전류와 여기 걸리는 전압 간의 관계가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웃풋 임피던스도 이쪽에서 바라보게 되면 VI를 0으로 놓게 되면 VGS가 VI랑 같기 때문에 VI가 0이 되면 VGS 또한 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값이 0이 되니까 전류가 안 흐르는 거죠. 전류가 안 흐르면 끊어진 것과 같기 때문에 여기서 봤을 때 아웃풋 임피던스는 이 저항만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아웃풋 임피던스는 두 저항의 병렬 저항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반복해서 얘기하지만 small rd는 굉장히 큰 값이고 수십 킬로옴 이상이 되고 이 large RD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뭐 몇 킬로옴 그런 정도의 값을 갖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런 부등식이 성립, 그 크기 관계가 성립을 해서 이렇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끝으로 AV 같은 경우에도 이 전류가 이렇게 지금 흐르고 있는 거죠. 따라서 VO는 이렇게 VO가 정의가 될 텐데 VO는 VO가 정의된 것과 전류의 방향이 반대니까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 이 저항에 이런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근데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VI는 VGS랑 같죠. 따라서 이것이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게 AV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네, 그렇게 함으로 해서 AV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AV 값이 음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반전된다, 즉 위상이 반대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bypass capacitor가 있는 경우에 살펴봤고요. Bypass capacitor가 없는 경우에 대해서도 결국 앞서 우리가 살펴봤었던 self bias 회로하고 결국 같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생긴 self bias와 같아지게 되는 거죠. 앞에서는 이런 회로에 대해서 봤는데요. 이거를 AC 등가회로 고치게 되면 여기가 그라운드가 되니까 이게 내려오면 이렇게 된다고 했었죠. 결국 이 저항값이 RG인 이런 형태의 self bias하고 같아지게 돼서 앞서 우리가 진행했던 self bias의 해석 방법과 완전히 동일하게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voltage divider bias 회로는 사실상 특별히 여러분들이 새롭게 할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common gate에 대해서 볼까요? 8.6절은 common gate에 대한 해석이 되겠습니다. 예, BJT에서도 common base가 있었던 것처럼 FET에 대해서도 common gate라는 회로가 그런 configuration이 있습니다. 저희 지금 common gate에 대한 회로가 예시가 주어져 있습니다. 뭐 여기 뭐 그라운드일 수도 있겠고요. 그라운드가 여기다가 전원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뭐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자, 이거는 이제 DC 저기 7장에서 DC 바이오스를 할 때 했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example은 이렇게 돼 있고요. AC 신호를 소스를 통해서 집어넣고 drain에서 출력 신호를 뽑아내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어떤지 간에 AC 해석을 하려면 우리가 capacitor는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Capacitor는 숏 시키고 그 다음에 전압원도 voltage source도 역시 숏, 일반적으로 그라운드죠. 시킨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도 short가 되고 short가 되고 short가 되고 그리고 나서 이 FET를 FET에 대한 AC 등가 모델로 바꾸면 등가 모델을 어떻게 했었습니까?
이렇게 됐었죠. 자, 이렇게 됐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게이트가 그라운드죠. 게이트가 이걸 이제 뒤집어야 되겠죠. 여기가 이제 맨 바닥이 됩니다. 그럼 게이트에서 소스 사이에 VGS가 있죠. 게이트에서 소스 사이에 VGS가 있습니다. 지금은 VI하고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즉 VGS는 마이너스 VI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drain과 소스 사이에 이런 회로가 있고 drain과 소스 사이에 이렇게 회로를 집어넣어주면 AC 등가 회로를 여러분들이 구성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 회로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input impedance, output impedance, voltage gain 이렇게 세 가지를 구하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input impedance 한번 볼까요? 자, 앞서서 우리가 self bias 했을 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우리가 임피던스라고 하는 거 등가 저항을 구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바로 처음에 저항이 있다. 저항이 병렬로 이렇게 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이거를 제외한 나머지 회로에 대해서 등가 저항을 구한 다음에 이 저항과 마지막에 이 저항 두 개의 병렬 저항으로 이 전체 회로에 대한 임피던스, 등가 임피던스 성분을 구해도 된다고 했었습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보면 지금 이 회로는 여기서 봤을 때 여기 A라고 하는 단자 소스죠. 소스하고 게이트 사이에 RS가 병렬로 있죠. 자, 병렬로 이렇게 있고 이렇게 병렬로 있죠. 그리고 또 빨간색 점선 해당되는 회로가 또 있기 때문에 이쪽 여기서 끊어서 오른쪽에 해당되는 회로에 대한 여기서 봤을 때의 등가 저항을 구해서 그 저항값과 이것과 병렬 저항을 하게 되면 이 저항을 알 수 있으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이 빨간색 점선에 해당되는 부분의 input 임피던스를 먼저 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점선 부분을 다시 그리면 오른쪽과 같이 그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뭐 쇼트가 돼도 별로 의미가 없죠. 끊어져 있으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이 RS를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을 다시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VI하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VI와 여기도 할까요? VI와 VGS는 방향이 반대죠. 이렇게 이렇게 사인이 반대죠. 어딘가 여기 있다. 네, 이렇게 반대 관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거꾸로 돼 있죠.
VI과 VGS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것은 이 빨간색 점선에 해당되는 부분에서 왼쪽에서 바라봤을 때의 등가 저항입니다. 마찬가지로 임피던스라고 하는 것은 흐르는 전류와 그 양단에 걸린 전압의 비로 구하면 됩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GI prime이라고 하는 것은 I prime 분의 여기 I prime 분의 VI, 여기 양단의 전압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걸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관계식을 한번 볼까요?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VI인데 여기가 VI라고 하는 것은 여기도 VI가 되겠죠. 즉, 제일 바깥에다가 여기다 지울까요? 다시. 제일 바깥에다가 이렇게 KVL을 돌리면 되겠죠. 한번 돌려볼까요? 자, 이쪽을 보게 되면 여기서 시작을 해서 플러스 VI 하면 여기까지 도착하게 됩니다. VI는 이렇게 와서 small rd 양단의 전압 플러스 VRD와 large RD 양단의 전압 플러스 V large RD를 합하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두 개 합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각각을 볼까요? 각각을. 자, 이 각각을 봅시다. 자, 그럼 각각을 보게 되면, 아이고. 자, 이 전압은 VRD라고 하는 것은 RD에 여기 흐르는 전류 IRD의 곱이 되겠습니다. 유사하게 V large RD라고 하는 것은 RD에 여기 흐르는 전류의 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GI prime을 알기 위해서는 I prime분의 VI를 알아야 되니까 우리가 갖게 될 관계식에는 파라미터를 제외하면 변수는 I prime과 VI만 있으면 그러면 풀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파라미터하고 이 I prime 있으니까 이건 상관없겠죠. 문제는 이게 되겠죠. 이 변수죠. 그럼 IRD가 뭔가를 봤더니 여기 흐르는 전류죠. 여기 흐르는 전류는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다가 KCL 적용하게 되면 IRD는 나가는 전류는 들어오는 전류의 합이 되겠죠. 위에서 들어오는 게 I prime이 있고 이쪽에서 들어오는 게 지금 요게 있죠. GM의 VGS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따라서 이 관계식에서 요 각각에다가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쵸? 네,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IRD는 이렇게 되는데 지금 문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VI하고 I'만 있어야 되는데 얘는 OK, 얘는 OK, 얘가 지금 not OK죠. 근데 VGS는 우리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VGS는 VI를 마이너스 붙인 거와 같았었어요. 즉 얘가 마이너스 VI였었죠. VI, 드디어 VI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희망하는 I'과 VI만의 관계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대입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고 정리해서 I'과 VI에 대해서 정리하면 이런 관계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ZI'이라고 하는 임피던스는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 결과는 이렇게 됩니다. 뭐 나눗셈 하면 되니까요. 일반적으로 근데 small rd가 1보다는 뭐 당연히 무지무지 크고 rd보다도 무지무지 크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처음에 우리가 최종 목표로 잡았던 ZI라고 하는 것은 방금 전에 구한 이것과, 즉 점선 부분의 임피던스와 이렇게 이것과의 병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회로도로 돌아가 볼까요? 자, 회로도로 돌아가 보면 원래 회로도가 이랬었죠. 자, 그럼 AC에서는 여기에 GM분의 1이라고 하는 임피던스가 있다고 했었죠. 그러면 여기서 바라보게 되면 갈래길이니까 병렬이죠. 근데 뭐하고 병렬이냐면 얘하고 얘하고 병렬이 될 거다라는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죠. 결과를 봤더니 그렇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점선 부분이 여기서 말하면 이 부분이 되겠죠. 이렇게 여기도 G prime을 써 있죠. 여기도 보게 되면, 여기서 보게 되면 임피던스가 요거 하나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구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계산은 수식을 계산했는데 결과를 보니까 맞는 것 같다 라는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예, 여러분들이 엔지니어로서 문제를 이제 해결하려고 할 때 뭔가 결과를 딱 도출했단 말이죠. 근데 그 결과를 도출한 것을 검증하지 않고 그냥 결과 도출했으니까 끝. 그래서 적용. 이러면 곤란합니다. 항상 cross check하는 step by step, 스텝별로 항상 cross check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인풋 임피던스를 구했고요. 나머지 아웃풋 임피던스하고 voltage gain을 구하고자 합니다. 자, 먼저 아웃풋 임피던스입니다. 아웃풋 임피던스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VI가 0일 때 이걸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럼 VI가 0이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VI는 마이너스 VGS입니다. 따라서 VI가 0이면 둘 다 0이 되는 거죠. 얘가 0이면 둘 다 0이 되는 거죠. VGS가 0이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0이죠. 얘가 0이면 여기는 끊어진 것과 같죠. 그리고 VI가 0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커패시턴 쇼트고 여기가 쇼트가 되니까 이 소스는 그라운드하고 붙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쪽에서 바라보게 되면 갈림길인데 한쪽은 RD고 한쪽은 small RD가 그라운드, 그라운드가 돼서 두 개가 병렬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웃풋 임피던스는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얘는 일반적으로 얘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이렇게 근사화가 가능한 경우가 굉장히 많겠죠. 자, 이 경우에도 원래 회로도를 보게 되면 여기서 봤을 때의 저항은 갈림길이니까 얘하고 이쪽 저항이 갈림길인데 여기는 small rd가 있을 테고 이거는 굉장히 큰 값이니까 얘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짐작을 할 수가 있고 그것이 맞다는 것을 등가회로를 이용한 해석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구했고 이것도 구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AV가 남았습니다. 자, AV도 한번 구해볼까요? 자, AV를 구하려면 이제 VI와 VO 두 변수의 관계식을 구해야 되겠죠. 예, 지금 여기 ID라고 하는 전류를 임의로 정했습니다. 그럼 임의로 정한 거죠. 중간 단계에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VI하고 VO 이 두 변수만 남겨놔야 되겠죠. 자, 그럼 VO는 지금 뭐가 될까요? VO는 여기 양단의 전압과 같으니까 VO는 ID, RD가 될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VI하고 VGS는 두 개가 얘하고 얘하고는 부호가 반대다 라는 것도 알았죠.
네. 자, 그리고 지금 VI분의 VO를 구해야 되겠는데 여기 ID라는 변수도 있고 VGS라는 변수도 있습니다. 뭐 VGS는 VI하고 그 관계식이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지금 ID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ID를 VI나 VO로 표현할 수가 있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ID하고 관계된 것은 자, 여기 B라고 하는 노드에 대해서 KCL을 적용해 보니 자, 모두 나가는 전류 합은 0이라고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되겠죠. 그래서 ID와 GMVGS와 이렇게 나가는 것, 이렇게 나가는 것, 마지막으로 여기 나가는 것. 여기 나가는 거는 I는 R분의 V가 되겠죠. R분의 V. 이렇게 나가는 걸 보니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여기 전압이 지금 얼마죠? 여기 전압이 KVL로 볼까요? 자, 이 전압이라 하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원 전압이죠. 다른 데로 볼까요? 이렇게 해서 플러스 VO 쭉 와서 마이너스 VI를 하게 되면 여기에 오죠. 그래서 VO 마이너스 VI는 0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VGS는 마이너스 VI라는 것을 알고 있고, 그죠? ID는 RD분의 VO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 각각을 대입하면 이 수식에는 VI와 VO만 그리고 나머지 파라미터들, 상수들만 남게 되겠죠. 따라서 이제 우리는 AV를, 즉 VI분의 VO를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구하게 되면 이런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 common gate는 common base처럼, TR의 common base처럼 위상차가 없습니다. In phase입니다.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가 없죠. 플러스죠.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그 결과를 구했는데 다시 또 회로도로 돌아가 볼까요? 자, 회로도로 돌아가 보면 여기에 GM분의 1이 있는데 VI는 이렇게 해서 여기 전압이랑 같고 VO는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전압이랑 같죠. 그래서 소스에서 drain까지의 gain이 되는데, 자, 거기에 여기 있는 저항 이렇게죠. 분의 이쪽에 있는 저항 이거죠. 의 B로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